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삼 대입 논술 전형에 대해서 이야기할 저는 서문여자고등학교 이효종입니다.
예, 혜원여자고등학교 김명엽입니다.
아, 이번 강의에서는 논술 전형의 개요에 대해서, 기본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선생님, 각 대학별로 논술 전형의 모집 인원은 어떻게 변했을까요?
예, 수시 모집 다른 전형도 마찬가지고 모집 인원은 증가했는지 감소했는지 유지했는지에 따라서 합격 가능성에 영향을 끼칠 수 있으니까 논술 전형도 그렇게 한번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논술 전형은 어, 삼십육 개 대학이 모집을 하는데요. 그중 절반이 넘는 이십 개 대학은 모집 인원이 감소했습니다. 단 그 정도에 따라서 영향을 합격 가능성에 끼치는 정도는 다르겠죠. 근데 열 명 이하의 솔직히 감소폭은 큰 영향을 끼치지는 아, 않는 상황이고요. 인문과 자연으로 구분해서 감소한 대학을 좀 살펴보시면 열 명 이하에 대한 큰 영향이 없다고 말씀드렸으니까 좀 두드러진 감소세를 보인 인문계열에서 중앙대 서울이 구십구 명의 감소로 가장 감소폭이 컸고요. 그 다음에 이십팔 명 감소에 세종대, 그 다음에 이십삼 명 감소에 인하대가 뒤를 이어서 감소폭이 좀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연계열도 어, 중앙대 서울이 육십오 명으로 감소폭이 제일 큰 대학이었고, 중앙대 안성이 삼십오 명 감소, 서울과기대가 삼십사 명 감소로 좀 눈여겨볼 부분이 있었습니다.
어, 그렇다면 모집 인원이 증가한 대학은 없었나요?
네, 있었습니다. 삼십육 개 대학 중, 어, 개수는 적었지만 여덟 개 대학 정도의 모집 인원이, 어, 증가했었습니다. 그럼 이것도 계열별로 말씀을 드리면, 어, 서경대가 올해부터 논술 전형을 신설해서, 어, 인문 계열의 구십오 명 증가세를 보였고요. 나머지 대학은 뭐 한 열 명 남짓 미만이어서 큰 영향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자연계열도 서경대가 신설했기 때문에 백삼십오 명 증가폭으로 가장 큰, 어, 부분이었고요. 가천대가 오십사 명 증가, 그 다음에 한국공학대가 이십육 명, 한국항공대가 삼십삼 명, 어, 수원대가 이십삼 명 정도 증가로 좀 눈여겨볼 만했습니다.
네, 모집 인원 변동이 없는 다른 대학도 좀 소개시켜 주시죠.
예, 그 삼십육 개 대학 중 나머지 스무 개, 여덟 개를 제외한 열한 개 대학이 모집 인원이, 어, 그대로여서요. 그러니까 합격 가능성에 큰 변화는 모집 인원상 나타나지 않고 전년도와 유사한 이제, 어, 논술 전형의 결과를, 어, 예측해 볼 수 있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음, 그럼 다른 수시 전형과 비교하면, 어, 최근 삼 년 동안의 논술 전형의 경쟁률은 어땠나요?
네, 저희가 학생이 합격 불합격이 이제 최종 결과치가 나올 때까지 경쟁률이 실제적으로는 제일 마지막에 신경 쓸 부분인데요. 이걸 수시 다른 전형과 비교해 보면 좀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 년치, 이십, 이공이공부터 이공이이까지 삼 년치에 어, 다른 전형과 비교해서 경쟁률을 좀 살펴보시면 교과 전형의 경우는 이공이공부터 이공이이까지 칠 점 구 대 일, 육 점 구 대 일, 팔 점 일 대 일로 약 팔 대 일 정도 내외에서 이제 교과 전형은 경쟁률 형성됐고요. 전국적으로. 그 다음에 종합 전형의 경우는 어, 구 점 사 대 일, 팔 점 육 대 일, 구 점 삼 대 일로 약 구 대 일 내외에서 좀 경쟁이 형성됐습니다. 하지만 논술 전형은 이보다 이제 네 배 정도 더 많은, 어, 사십일 점 육 대 일, 삼십육 점 육 대 일, 삼십팔 점 사 대 일로 이렇게 경쟁이 형성됐습니다. 저희가 교과 전형이나 종합 전형에서는 이 대 일, 삼 대 일만 증가해도 합격에 영향을 끼치고 이 대 일, 삼 대 일만 감소해도, 어, 합격에 영향을 끼치는데 논술 전형이 사십 대 일 정도의 경쟁을 형성하면서 이렇게 어느 소폭의 경쟁률의 변화는 사실 큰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는 걸 주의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음, 그렇군요. 예. 음, 대학별 논술 전형 방법은 어떨까요?
예, 앞서, 어, 논술 전형은 모집 인원에 큰 변화가 없고 그 다음에 경쟁률도, 어, 교과나 종합전형에 비해 네 배 이상의 경쟁을 보이기 때문에 경쟁률의 변화치가 합격에 큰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 그럼 도대체 논술 전형 합격에 영향을 끼치는 건 뭐냐? 전형 방법이 가장 큰 영향을 끼칩니다. 그래서 어떻게 구분을 해봤냐면 논술 백 퍼센트로 모집하는지 아니면 논술에, 어, 교과나 비교과 요소가 개입되는지, 그 다음에 수능 최저를 적용하는지 적용하지 않는지를 기준으로 한번, 어, 네 가지 종류로 구분을 해봤습니다. 근데 이제 수능 최저만으로 구분을 한다면, 어, 수능 최저를 적용하지, 어, 적용하는 대학이 수능 최저를 적용하지 않는 대학보다는 좀 더 많았고요. 그다음에 논술 백 퍼센트로 모집하는 대학은 연대, 건대를 포함해서 일곱 개 정도밖에 안 되고, 어, 논술 플러스 교과나 비교과 요소를 포함하는 대학이 더 많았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를 좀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시면 수능 최저를 적용하지 않는데, 어, 논술에 이제 교과나 비교과 요소를 포함하는 대학들은 대부분 교과 삼십점을 포함하는 대학이 대부분이었는데, 어, 비교과 요소로 출결 봉사를 중심으로, 어, 반영하는 한양대 정도가 십 퍼센트쯤 있었고요. 교과 요소도 좀 많이 반영하는 대학으로는 경기대가 교과 사십, 수원대가 교과 사십을 좀 많이 반영하는 측면이 있었습니다. 서경대의 경우는 교과 육십이나 반영하는데, 그래서 이제 서경대 올해 신설된 에스케이유 논술 우수자 전형을 논술 전형으로 놔야 되냐, 오십 퍼센트 이상의 전형 요소를 반영해야 해당 전형으로 볼 수 있지 않은가라는 말씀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세부적으로 서경대를 살펴봤더니 어땠냐면요, 그 교과 성적 반영 방식이, 어, 논술 전형과 교과 전형이 좀 달랐습니다. 어, 일반 교과 전형은 국수영사과 한국사의 전 과목을 반영하는 했고요. 근데 논술 전형은 국영수에서 각 세 과목씩, 그 다음에 사회과학 한국사에서 세 과목을 해서 총 열두 과목을 골라 뽑기를 하기 때문에 실질적인 교과 성적의 반영 비율이 적을 수 있는 계산식을 쓰고 있었고요. 또 다른 대학에 비해 어, 일 등급부터 육 등급까지 감소폭이 일 점씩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뭐 다른 대부분의 대학은 일 등급 백 점, 이 등급 구십팔 점, 삼 등급 구십오 점으로 그러니까 등급이 증가할수록 감소폭을 크게 해서, 어, 좀 영향이 있게 하는데, 어, 서경대 같은 경우는 일 등급부터 육 등급까지 일 점씩밖에 안 깎고 골라 뽑기 열두 과목을 하니까 어, 내신 성적의 영향력이 상대적으로 떨어질 수 있어서 교과 육십에 논술 사십 정도를 반영하지만 논술의 실질적 영향력이 크다고 예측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음.
다음으로 수능 최저를 적용하는데 논술에 이제 교과나 비교과를 포함하는 대학도 거의 비슷했습니다. 교과 삼십 정도라는 게 가장 일반적인데, 어, 비교과 요소를 포함하는 대학이, 어, 한 출결 봉사에서 한 십 정도 미만으로 경희대, 그 다음에 동국대, 그 다음에 성신여대, 어, 그 다음에 중앙대 정도가 반영을 하고 있었고요. 교과 반영 비율이 좀 높은 대학으로는 가천대 교과 사십, 숭실대 교과 사십, 울산대 교과 사십 정도였습니다.
네.
근데 말씀드린 것 중에 좀 주의사항 한 가지는 가톨릭대와 인하대가 수능 최저 미적용에 논술 플러스 교과나 비교과를 반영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일부 학과는 아닐 수 있습니다. 어, 오른쪽 아래에 있는 것처럼 가톨릭대 의예, 약학, 간호, 인하대 의예는 어, 가톨릭대 전체적으로는, 인하대 전체적으로는 수능 최저를 반영하지 않지만, 어, 저런 학과들은 수능 최저를 적용하기도 한다. 그래서 의료보건 계열 중심으로는 최저가 있는지를 한번 확인하실 필요가 있고요. 어, 논술 백 퍼센트로 수능 최저를 미-, 미적용하는 유일한 대학은 연대밖에 없었고, 어, 수능 최저를 적용하면서 논술 백 퍼센트를 하는 대학은 건대, 덕성여대 등의 다섯 개 대학쯤이 있었다라고 어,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네. 음, 논술 전형이라도 여러 가지 요소가 작용한다고 볼 수 있네요. 그러면 이렇게 여러 가지 논술 전형의 전형 요소 중에서 합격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요소는 무엇일까요?
예, 앞서 이제 수능 최저가 반영되고 안 되고, 그다음에 논술 백 퍼센트고 논술의 교과나 비교과가 들어가는 게, 수능 최저를 제외하면 어차피 이제 교과 성적 아니면 논술 성적 중에 더 큰 반영 비율이 있는 뭔가를 찾아보는 게 좋을 텐데요. 그래서 한국외대 수시 모집 요강에 있는 등급당 환산 점수를 좀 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한국외대 대표적인 교과 전형은, 어, 학교장 추천 전형입니다. 그래서 등급당 환산 점수를 좀 보시면요. 일 등급에 삼백 점, 이 등급에 이백팔십 점, 팔십팔 점으로 일, 이 등급 격차가 십이 점입니다. 삼 등급은 이백육십칠 점으로 이, 삼 등급 간 격차가 이십일 점이고 오 등급은 백팔십 점으로 일 등급 삼백 점과 그 격차가 무려 백이십 점이 납니다. 따라서 합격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건 뭐냐? 교과 성적이죠. 저렇게 큰 편차를 주니까.
그렇죠. 네.
근데 논술 전형의 경우는 어, 등급당 환산 점수 자체가 달랐습니다. 일 등급이 삼백, 이 등급이 이백구십구 점으로 일, 일, 이 등급 격차가 일 점밖에 차이가 안 나고요. 삼 등급이 이백구십칠로 이, 삼 등급 간 격차가 이 점밖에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 등급이 이백구십 점으로 일 등급과 오 등급까지 그 격차를 따져도 십 점으로 교과 전형의 일, 이 등급 격차 십이 점보다도 적게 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교과 성적의 영향이 클 수가 없는 거죠. 따라서 논술시험 그 자체의 영향이 커질 수밖에 없는 게 논술 전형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시면 좋고요. 이걸 예, 한양대 논술 전형 입시 결과를 바탕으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 어, 한양대의 대표적인 교과 전형은 학생부 교과전형 지역균형 발전 전형이었는데 합격자들의 평균 성적을 각 과별로 보시면 일 등급 중반 내외의 선이 형성이 되신 걸 볼 수 있는, 그만큼 이제 음.
그렇군요.
어, 내신 성적 영향이 컸다는 거겠죠. 종합 전형은 평균 성적은 아니고 칠십 퍼센트 컷인데 삼 등급을 넘어가는 몇몇 학과가 있지만 대부분 일 등급 후반에서 이 등급대에서 이제, 어, 합격자가 나온 볼 수 있습니다. 그 교과 전형보다는 좀 덜하지만 역시 내신의 영향력이 적지 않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근데 논술 전형을 보시면 삼 등급에서부터 사 등급까지 합격자들의 성적, 평균 성적이 늘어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내신의 영향력이 떨어지는 거죠. 그럼 논술 전형은 어, 합격에 가장 큰 영향력이 어떤 요소에 있었는가라고 하면 논술 시험일 수 있는 겁니다. 어, 그런데 선생님, 그럼 여기서 제가 질문 하나 드리면 논술 점수와 내신 성적은 그 상관관계가 어떻을까요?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그 내신이 높은 학과가 논술 성적도 높아야 했나요?
아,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어, 어, 교과 전형의 평균 성적을 보시면 건축학부, 자연환경공학부, 신소재공학부, 생명공학과 등은 어, 다른 과에 비해서 교, 합격자의 교과 평균 성적이 높습니다. 그런데 비해서 논술 전형에서의 논술 평균 점수는 칠십 점대로 낮은 편입니다. 반대로 건축공학부, 도시공학과, 화학공학과, 수학과 등은 교과 전형의 평균 성적이 낮은 편입니다. 오히려 그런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논술 전형에서 보시면 논술 평가 점수는 훨씬 더 높아서 전부 다 팔십 점대를 이루고 있습니다. 특히나 수학과는 어느 대학의 논술 전형에서도 어, 논술 평균 점수, 논, 논, 합격자의 논술 점수가 가장 높은 그룹에 해당하는 모집 단위입니다.
예, 결국 그럼 논술 전형에서 내신 성적이 높은 학과가 논술 시험이 높은 건 아닐 수 있다는 걸 주의하면 되겠네요.
맞, 맞습니다. 네. 어, 그러면 각 대학의 논술 시험 일자는 언제일까요?
제 그 논술 전형을 지원할 때 학생들을 어, 어떤 경우가 대부분이냐면 육논술을 쓴 학생은 거의 적지만 논술을 어, 절반 이상 쓰려고 하는 학생의 숫자는 제법 됩니다. 그 경우는 논술 전형에서 지배적인 합격 가능성을 기대하기 때문이기보다는 논술과 이제 정시 전형을 조합해서 쓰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근데 이제 어, 논술 전형은 그 모집 인원이 수시 정시를 합쳐서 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럼 합격 가능성도 삼 퍼센트밖에 기대할 수 없기 때문에 어, 논술에만 목을 매는 상황이 좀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논술 시험을 쓰, 그 논술 전형을 지원하되 논술 시험을 보되 정시 수능 전형 어느 정도 확보해 전체적인 입시 결과를 좋게 만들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따라서 수능 이전에 시험을 보는지 수능 이후에 보는지, 수능 이전에 본다면 어, 수능 시험과 삼십 일 이상의 격차를 가져서 수능에 좀 영향을 덜 끼칠 수 있는지, 아니면 수능과 이십 일 이내의 격차를 가져서 수능에 영향을 덜 끼칠지, 그 다음에 수능 이후에 보면 학시, 사실 학생들이 논술 준비가 잘 안 돼 있는데 수능 끝나고 준비할게요 라고 말하는 학생이 없진 않거든요. 근데 만약 그게 수능 끝나고 바로 논술시험이 오 일 이내에 실시된다면 사실 준비를 못하고 하게 되는 상황이 되잖아요. 그래서 오 일 이내에 시험을 보는지 아니면 칠 일 이상 격차를 두고 수능 이후에 실시되는지를 따져서 학생들을 지원시키면 좀 좋으실 것 같습니다. 먼저 인문계열을 보시면 수능 이전에 일곱 개 대학이 시험을 봅니다. 그중 한 삼십 일 이상 이제 격차를 둬서 시행하는 대학이 성신여대, 연세대, 가톨릭대, 홍익대 등이 있고요. 이십 일 이내의 격차로 이제 시행되는 대학이 시월 이십구일 경기대, 시월 삼십일 서경대로 좀 주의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수능 직후 오 일 이내에 이제 시험을 보는 어, 숭실대, 건국대, 동국대 등은 준비가 좀 부족한 상태로 갈 수밖에 없었으니까 어느 정도 준비가 된 학생들을 저런 학교를 지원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일주일 이상 이제 좀 여유가 있어서 수능 후에도 좀 준비를 할 수 있는 대학이 가천대, 세종대, 인하대, 아주대 등이 있었습니다.
자연계열 논술 일정도 설명해 주시죠.
예, 수능 이전에 보는 대학 삼십 일 이상의 격차로 그런 대학은 성신여대, 연세대, 시립대, 홍익대, 가톨릭대가 있었고요. 이십 일 이내의 격차로 이제 이내 시험을 보는 대학은 서경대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수능 이후에 시험을 보는데, 어, 오 일 이내에 시험을 보는 대학은 건국대, 어, 경희대, 서울과기대 정도가 있었고요. 칠 일 정도의 여유를 준비 시간을 가질 수 있는 대학은 가천대, 이화여대, 아주대, 인하대 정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준비가 어느 정도인지, 이 학생이 논술시험을 보러 가도 수능 영향력이 있을지 없을지 그런 걸 좀 따져서 실제적인 걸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논술일자가 같으면 문제가 생기잖아요. 두 군데 시험을 보러 갈 수 없어요.
그렇죠. 네.
근데 논술만, 논술 전형만 지원하는 게 아니고 교과전형, 종합전형과 더불어 썼다 그러면 면접일자의 중복 현상도 좀 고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어, 논술 전형의 모집 인원, 경쟁률, 전형 요소, 그리고 논술시험 일자 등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아, 설명해 주신 선생님 감사드립니다.